세상을 바꾸는 기술. 보통은 멀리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변화는 아주 작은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어쩌면 아이들의 두 손에서 세상을 바꿀 이야기가 시작될 수도 있죠. 하나가 연결되고 또 하나가 이어지면 작은 연결이 모여 세상을 바꾸는 기술이 됩니다. 아이디어가 손끝에서 이어지고 연결을 통해 배움이 자랍니다. 조용하지만 분명한 변화. 교실 한편의 작은 시작이 아이들의 세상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제 함께 시작해 볼까요? 큐브로이드는 여러분의 곁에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든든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위대한 변화는 작은 시작에서. Cubroid.